우리 또 왔어 여행자 페이몬, 잘 왔어 <laughs> 이렇게 알베도랑 만나는 게 익숙해졌어 정말 고마워, 역시 너에게 맡기길 잘했어 물론이지, 넌내 연구에 엄청난 도움을 줬어 <laughs> 알면 됐다고 이 은혜는 잊지 않을게 이제 충분히 강해졌지? 이 정도면 됐어, 몸은 좀 어때? 그럼 부작용은 없는 거네? 오염되거나 독에 걸리지도 않았고 역시 내 생각이 맞았어. 응, 모든지 다 알고 있다는 저표적 왕제수. 검은 쓸만해? 그렇구나. 어찌됐건 검도 내가 원하는 상태가 됐어. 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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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검을 들었어. 알베도 그걸로 뭘 하려는 거야? 어, 어 어리석은 짓 하지 마. 너로 인해 정화된 순수한 생명의 힘을 빼내야겠어. 검에서 힘을 빼낼 수 있다고? 다른 사람은 몰라도 난 가능해. 됐다. 와, 힘이 빛나는 구슬처럼 됐어. 와, 이상한 병 속으로 들어갔어. 이 검은 전설의 무기까진 아니지만 기념으로 가져가. 앞으로 네 여정에 도움이 됐으면 좋겠네. 내가 원한 건 이와 관련된 실험 결과였어. 이제 원하는 걸 얻었으니 검은 잘 다루는 네가 가져. 연구를 도와줘서 고마워, 여행자. 그럼, 또 보자고? 나와 공명을 일으킬 수 있는 드래곤의 생명력이라. 드래곤이라서 그런 게 아니라, 나 때문이겠지. 린의 도티르, 스승님. 이게 바로 스승님이 창조하신 거대한 드래곤, 두린인가요? 흠… 이 만남이, 과연 좋은 일인 걸까?